안녕하세요. 분양트렌드TV입니다. 오늘은 내 돈 1억으로 1년간 최대 8%의 수익을 보장하는 대략 한 달에 66만 원 정도를 월세처럼 받을 수 있는 괜찮은 상품이 있어서 안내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은퇴자들이 쏟아져 나오는 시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인공지능으로 인해 사라지는 직업들이 수천 개씩인데다가 갈수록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 이제는 누구나 노후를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노후 준비를 탄탄하게 해놓으신 분들이라면 걱정이 없겠지만 현금 1억에서 2억 정도를 모으신 분들이 가장 애매한 것이 은행에 넣어두기엔 턱없이 낮은 금리로 노후 대비를 하기에는 부족하고 주식이나 코인은 너무 불안하고 리스크가 크며 믿고 맡길 만한 투자처는 요즘 정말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연간 최대 8% 수익률로 매월 지급받는 월세 개념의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노후의 소액으로 상당히 높은 수익을 낼 수 있으면서도 현재 부동산 트렌드에 맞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부동산 투자 상품입니다. 요즘 주말마다 캠핑 가는 사람들 정말 많죠. 차박, 글램핑, 오토캠핑, 카라반, 이제는 캠핑이 하나의 문화이고 레저 인구 1000만 시대가 열렸습니다. 레저 수요는 갈수록 늘어나고 있고 그 수요에 맞추어 글램핑과 카라반과 썬룸에 수영장과 스크린골프, 펫존 등 모든 시설이 갖추어진 복합 캠핑 단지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현장은 단순한 캠핑장이 아닙니다. 은퇴 후에 즐길 수 있는 편안한 휴식처와 투자, 그리고 수익과 여유를 모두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 캠핑형 부동산 투자 상품으로 바로 카라핑하우스 회원권 투자 프로그램입니다. 카라반과 글램핑의 합성으로 만들어진 카라핑하우스는 경기도 양평 서종면 도장리에 위치하였습니다. 이 현장은 카라반, 글램핑, 썬룸이 모두 갖춰진 복합 캠핑 단지로 1만 3천여 평의 규모의 약 85세대 사이트의 캠핑 단지가 들어오는 대단지입니다. 기가 막힌 전망은 기본에 수영장과 스크린골프, 펫존, 키즈놀이터, 카페 등 각종 커뮤니티까지 들어가 있는 캠핑 복합단지입니다. 현장 위치를 먼저 살펴보면 경기도 하남에서 약 30분 정도 걸리고 강동구 천호역에서 자동차로 37분 거리에 있어 서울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캠핑 복합단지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장 위치는 올림픽대로를 타고 동쪽으로 이어지는 서울 양양고속도로 서종 IC에서 10분 정도 소요가 되고 문호리와 두물머리, 양수리 등 주변 관광지와도 인접해 있어 접근성과 자연환경 모두 뛰어난 입지를 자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어서 어떻게 수익을 보장해주는 시스템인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합단지의 임대 수익을 가입한 회원들에게 월세 형태로 수익을 보장하는 것인데요. 글램핑인지 카라반인지에 따라 조금 다르고 4인용인지 8인용인지 크기에 따라 보증금이 약간 다를 수 있고요.
이 캠핑장을 분양받는 것이 아닌 회원권 계약을 하는 것으로 보증금 형태로 약 1억 원을 투자하면 연 6%의 수익 보장과 함께 1년 동안 60일의 무료 숙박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본인은 물론 가족과 지인까지 이용이 가능하고 2년 단위 계약으로 만기 시에는 투자했던 보증금을 전액 환불 받을 수 있고 수익을 계속 보고 싶다면 2년 연장 옵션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단순히 돈을 쓰는 캠핑이 아니라 수익이 나는 캠핑, 돈을 버는 캠핑인 것입니다. 본사에서 책임관리 운영을 하고 캠핑으로 인한 임대 수익을 투자한 회원에게 월세 형태로 지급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에 똘똘하고 안전한 소액 부동산 투자 상품입니다. 분양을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현금이 필요할 경우 되팔아야 할 부담도 없고 2년간 꼬박꼬박 월세 받고 연간 60일의 숙박 혜택도 누리고 2년 뒤에 만기가 되어 돈이 필요하다면 투자한 원금을 그대로 다시 돌려받으면 되고 수익이 좋다면 계속 연장할 수도 있으니 은행에 넣는 것보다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든든한 연금을 두 배로 받는 것 같은 은퇴 생활에 도움이 되는 월세처럼 받는 안전한 부동산 투자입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은행에 잠들어 있는 노후 자금보다 직접 누릴 수 있는 공간에 투자하고 매달 안정적인 수익까지 얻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휴가철에 펜션이나 호텔 비용을 아낄 수 있고 거기에다가 매달 월세처럼 받는 안정적인 수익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소액 투자 상품입니다. 만약 1년에 60일의 숙박 혜택을 원하지 않고 오로지 투자 수익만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연간 8%의 수익을 매달 월세처럼 지급해드리기 때문에 현재 그 어떤 수익형 부동산보다도 진입장벽이나 금액대가 낮습니다. 2년마다 계약 연장할지 종료할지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만기 시에는 투자한 원금 1억 원을 그대로 돌려받을 수 있어서 더욱더 부담없고 안전한 상품입니다. 예를 들어 3억 원 정도를 투자하게 되면 60일의 무료 숙박의 혜택을 선택하지 않으면 연간 8%의 수익률인 약 200만 원을 매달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은행에 3억 원을 넣어놓으면 절대로 한 달에 200만 원의 수익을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요즘 같은 시기에 대출을 받아서 무리한 부동산 투자를 하거나 주식 같은 것을 잘못하면 원금 손실의 우려가 있고 노후의 은퇴자금으로 치킨집이나 커피숍 같은 사업을 하다가 잘못되면 소중한 노후자금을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수익을 넘어서 직접 누릴 수 있는 가치 있는 투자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캠핑의 즐거움과 휴식의 여유, 그리고 안정적인 수익까지. 카라핑 하우스는 그 모든 것을 담아낸 새로운 형태의 프리미엄 부동산 투자 모델입니다. 적은 노후자금으로 마땅히 투자처를 찾지 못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시다면, 혹은 여행과 캠핑을 자주 다니고 나만의 힐링 공간과 수익을 동시에 원하신다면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안정적인 수익은 기본에 마치 캠핑장 주인이 된 것처럼 임대 수익을 직접 누릴 수 있는 실속까지 갖춘 투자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카라핑 하우스 회원권 프로그램은 기존의 투자 상품들과는 분명히 다릅니다. 이 모든 시스템은 대규모 글램핑 카라반 복합단지로 조성되는 양평 서종면 도장리의 카라핑 하우스 현장에서 운영될 예정이며 이미 실제 투자자들과 캠핑족들에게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계약할 수 있는 세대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서두르셔서 방문 예약하셔야 좋은 위치 선점할 수 있습니다. 현재 모델하우스가 하남 미사신도시에 준비되어 있으며 방문하시면 양평의 현장까지 직접 눈으로 보실 수 있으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은퇴자들이 급증하는 지금 같은 시기에 노후자금의 새로운 대안으로 임대 수익도 보고 가족들과 함께 캠핑도 할 수 있는 카라핑 하우스 회원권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